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수업도 연상 퀴즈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세 장의 사진을 보고 떠오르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첫 번째 사진은 간송미술관 홈페이지의 첫 화면입니다. 두 번째는 훈민정음 원본입니다. 세 번째는 청자 상감 문학무니 매병입니다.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정답은 전형필님입니다. 사진에 국보를 되찾다, 문화유산 지킴이라고 써있지요. 힌트 사진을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간송미술관이라고 했습니다. 간송은 전형필 선생님의 아호입니다. 간송미술관에는 전형필 선생님이 일제강점기부터 우리 문화재를 지키기 위해 수집한 우리 문화재 약 오천여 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국보급 문화재가 열한 점, 보물급 문화재가 스물네 점이나 됩니다. 두 번째, 훈민정음 원본 국보제 칠십 호입니다. 이것도 일제강점기에 수집을 했고 그래서 우리 후손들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청자 상감 운학무늬 매병 국보제 육십팔 호고요. 전형필 선생님이 일본까지 가서 영국인 변호사에게 사온 고려청자 스무 점 중에 한 점입니다. 교과서 사십오 쪽 교과서 속으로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문화재를 지키려고 노력한 사람은 누가 있을까? 간송 전형필은 일제강점기에 일본의 문화재 수탈에 맞서 문화재를 지키려고 노력했던 사람이다. 전형필은 개인 재산으로 문화재를 사들였는데 대표적인 것이 청자 상감 운학무니 매병이다. 전형필은 이만 원을 주고 매병을 샀는데 이는 당시 집 스무 채 가격에 해당하는 큰돈이었다. 이후 일본인이 사만 원의 청자를 사겠다고 했지만 전형필은 문화재를 지키려고 이를 거절했다. 네, 이때 당시 엄청나게 큰 돈이었는데 이걸 거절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재산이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이겠죠. 영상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컬렉션이라고 하는데 일본에 거주하던 영국인 변호사인데요.
개스비. 네.
그 간송 선생께서 이분이 소장하고 있던 고려청자 스무 점을 이제 인수를 하게 되시는데 아, 또 비용을 또 제가 공교롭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 어. 예, 예, 예.
당시 거래가로 현금 사십만 원.
어, 어, 어.
그러니까 기와집 사백 채.
지금으로 치면 얼마냐?
네.
이천사백억.
아, 어, 어, 이천사백억?
이천사백억. 고려청자 스무 점, 이천사백억의 인수.
아, 잠깐만요.
저기 오늘
요즘 잘 나가는 북촌의 한 블럭을 그냥 갖다가 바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예.
존 개츠비라는 사람은 이제 영국 귀족 출신의 변호사라고 알려져 있어요. 이 사람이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에 일본으로 와서 영국 대사관뿐만이 아니라 뭐 독일 대사관, 프랑스 대사관, 그 당시에 이제 막 그 일본 재벌들의 고문 변호사를 다 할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분이었다고 하는데 콜렉터셨어요. 우연히 골동품상에서 고려청자를 발견한 다음에 여기에 완전히 매료가 돼서 가지고 있던 그 일본 도자기, 도, 이 중국 도자기를 다 팔아버리고 그 중에는 지금 사실은 일본에 나중에 국보가 되는 것들도 포함이 돼 있었습니다.
오.
이걸 다 팔아버리고서 이십 년이 넘도록 고려 청자만 모읍니다. 그 퀄리티에서는 정말 세계 최고의 고려 청자 콜렉션 중에 하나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받았던 거죠.
음. 존 개스비라고 했죠.
네.
그분은 지금 일본에 거주하고 간송께서는 지금 조선에
그렇죠.
네.
머물고 있잖아요.
네, 네.
물리적으로 어떻게 거래가 가능합니까, 이게 지금?
이거에도 좀 일화가 있는데요. 음. 동경에서 이제 일본 유학을 하셨어요. 음. 와세다 대학을 다니셨기 때문에 일본에 대해서 좀 이해를 많이 하고 계셨고, 음.
아,
간송이 판단하시기에 일본은 분명히 이렇게 군국주의로 치닫다 보면은 큰 전쟁을 일으킬 거고, 음. 개츠비란 사람은 외국인이기 때문에 큰 전쟁이 터지면 일본에 이제 남아있지 못할 것이다. 음. 그렇다면은 최소한 일부라도 처분하고 갈 테니까. 음. 그래서 개츠비가 거래하는 모든 거간들한테 이렇게 이제 정보비를 주고서 음. 만약에 판다는 소식이 들리면 무조건 나한테 제일 먼저 알려라. 아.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셨던 거예요.
그 젊은 나이에 미리 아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약간 세계 정세 이런 것도 지금 다 파악하고 계시고 예측을 하신 거죠.
이야,
일종의 정보전을 펼치신 거예요. 그렇죠?
이럴 때 뭐라고 말하냐면 보통 내기가 아니군요.
예. 아, 그럼요.
어. 일찌감치 보통 내기가 아니군요. 그러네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집안에서 오래 여러 대 내려오던 충청도 공주 쪽에 있는 큰 농장 하나를 팔아서 음. 이제 그 돈을 다 가지고서 이제 일본으로 간 거죠.
네네.
음. 아까 이제 신태양에 실린 그 간송의 글을 말씀을 하셨는데 그 글에 의하면은 왜 이거를 살려고 하느냐라고 해서 간송께서 그 당시에 사실은 그 간송미술관이 나중에 되는 보화각을 그 당시에 짓고 계셨어요.
네네. 음, 네.
사립미술관을 지어서 이런 조선의 이런 것들을 모으려고 한다.
음. 어.
이 젊은 조선인 수장가가 나타나서 이렇게 모은다는 거 너무 놀랍다라고 이렇게 감명을 표했다고 해요.
네.
조선의 이런 아름다운 청자를 내가 일본에서 이렇게 모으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자기도 좀 이 마음이 그랬는데 아마 그런 이유에선지 원래 이제 스물두 점의 이제 청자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
네.
예.
중에서 향합하고 잔 그러니까 작은 소품 두 개만 내가 기념품으로 갖고
음.
음.
나머지 스무 개를 가지고 온 돈에 맞춰서 주겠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무슨 해외 송금이 가능하던 시대도 아니니까 가져간 게 다잖아요.
네, 네네. 네.
딜이 만들어져서 결국은
아.
아.
이제 그 스무 점이 우리나라로 오게 되는 거죠.
야, 네.
지금 그러니까 이 개스비라는 사람은 고려청자도 알아볼 줄 알았지만 사람도 알아볼 줄 알았던 거예요.
네. 음. 네. 아, 그러니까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는 자본이 아니라 그 간절함, 그 진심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 가져오게 됐군요.
그렇죠. 맞아요.
진정한 선수들은
아.
음, 맞아, 맞아, 맞아.
서로를 알아보는 거죠. 예,
<laughs> 네.
음.
위대하네요. 개츠비 컬.
케이비에스 역사저널 그날의 일부분을 봤습니다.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고려청자를 전형필 선생님이 어떻게 찾아왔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고려청자를 배우는 시간에 왜 전형필 선생님이 교과서에 나왔는지 알겠지요? 오늘은 고려청자에 담긴 우수성과 당시 사람들의 생활 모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려청자의 우수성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고려청자는 고려시대를 대표하는 예술품입니다. 청자를 처음 만든 것은 중국의 송나라였습니다. 고려가 송나라와 친하게 지냈다는 것은 배워서 알고 있지요. 하지만 우리 조상 고려는 송나라의 청제, 청자를 그대로 흉내내어 만든 것이 아니라 도자기에 상감기법을 적용해 상감청자라는 우리만의 독창적인 예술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상감기법은 표면에 유약을 발라 무늬를 새기고 거기에 다른 흙을 메운 후 유약을 발라 굽는 방법입니다. 상감기법은 원래 나무에 보석을 메우는 기법이라고 합니다. 그 기법을 도자기에 적용한 것이 바로 고려의 도공들이었습니다. 그럼 상감청자 제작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사회과부도 칠십팔 쪽을 보면 됩니다. 도자기 모양을 만든 후 일 차 무늬를 새깁니다. 그리고 전체에 흰 흙을 바른 후 흰 흙을 긁어냅니다. 그러면 무늬를 새겼던 곳이 흰 흙으로 메워지겠지요. 그 후에 이 차 무늬를 새긴 다음 붉은 흙을 바릅니다. 붉은 흙을 걷어내면 이 차 무늬를 새긴 곳이 붉은 흙으로 메워집니다. 이제 초벌구이를 하고 유약을 바른 후 재벌구이를 하면 완성됩니다. 네, 이렇게 설명하니까 되게 쉬운 것 같지만 과정도 매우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고려청자의 우수성은 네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매우 뛰어난 기술로 청자를 제작했다는 것입니다. 청자를 만드는 흙도 아무 흙을 쓴 것이 아니고 좋은 흙을 골라 썼으며 청자를 구울 때 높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가마를 만드는 기술도 뛰어나야 합니다.
청자의 은은한 광택을 내기 위해서 바르는 유약을 만드는 기술도 뛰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상감기법이라는 매우 독창적이고 뛰어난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고려청자의 백미인 비색, 비밀스러운 색이라고도 하는데 송나라의 비색과는 다른 고려만의 비색을 완성했습니다. 도자기 표면의 색의 무늬들이 매우 실감나게 잘 표현되어 있는 것도 고려청자의 우수성입니다. 문화는 자체적으로 발전하기도 하지만 다른 나라와 교류하면서 변형하고 발전시키는 면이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고려 청자입니다. 청자를 만들려면 여러 기술이 복합적으로 발전해야 합니다. 흙을 고르고 가마를 만들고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고 무늬를 새기고 유약을 만드는 기술이 모두 뛰어나야 합니다. 청자가 고려시대에 갑자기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축적된 기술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것이라는 겁니다. 고려청자의 용도를 알아보기 전에 청자의 이름을 붙이는 방법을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이름을 알면 용도를 바로 알 수 있거든요. 이름이 이렇게 긴 이유는 그 당시에 이렇게 부른 것이 아니라 문화재를 분류하면서 이름을 붙인 것이랍니다. 도자기 종류가 맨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무늬를 넣는 방법, 그 다음에 무늬의 종류, 마지막으로 용도 혹은 도자기 형태 순으로 이름을 붙입니다. 청자, 상감, 운학문, 매병. 그래서 앞에 청자는 도자기의 종류이고요. 상감은 무늬를 넣는 방법이었습니다. 운학문은 운학무늬, 그러니까 구름과 학무늬를 넣은 것이라는 뜻이고요. 매병은 도자기의 형태 또는 도자기의 용도입니다. 고려청자의 용도를 알아보겠습니다. 고려청자의 이름에서 그 용도를 알 수 있습니다. 화면에 파란색 글자가 바로 청자의 용도입니다. 청자, 잔과 잔받침, 네, 잔과 잔받침이 용도이고요. 그리고 청자, 상감, 모란, 무늬, 표주박 모양, 주전자, 네, 주전자입니다. 그리고 의자, 향로, 베개 등 생활용품을 청자로 만들어서 사용했습니다. 매병은 당나라 때는 술병으로 사용했고 청나라 때는 꽃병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마 고려에서도 같은 용도로 사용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청자로 알 수 있는 당시의 생활 모습은 어떨까요? 고려 청자는 만들기가 어렵고 가치가 높은 제품이라서 일반인들은 사용하기 힘들고요. 황실과 귀족들이 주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고려의 황실과 귀족들이 얼마나 화려한 문화생활을 했는지 고려 청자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탐구활동, 고려 귀족들의 생활 모습을 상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교과서 사십칠 쪽에 탐구활동을 다 한 후에 영상을 다시 재생하세요. 다 했습니까? 그럼 첫 번째입니다. 고려사의 자료와 청자기와 청자상감 모란무늬 항아리로 네, 그때 당시의 생활 모습을 상상해보면 청자기와로 만든 청자가, 정자가 매우 화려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귀족들의 화려하면서도 사치스러운 생활을 엿볼 수도 있습니다. 청자를 보고 청자의 용도를 자유롭게 생각해보기입니다. 고무신처럼 생긴 것은 청자 배 모양 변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청자 상감 국화무늬 접시처럼 생겼죠. 근데 접시가 아니고 침 뱉는 그릇이라고 합니다. 변기도 청자로 만들고 침 뱉는 그릇까지 청자, 청자로 만들어 쓴 것을 보면 고려 귀족들이 청자를 무지무지하게 사랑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일상생활에서 청자가 얼마나 많이 쓰였는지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매우 다양한 용도로 청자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 침 뱉는 그릇, 변기 등을 보면서 이런 것까지 청자로 만들다니 놀라웠나요? 청자가 사용된, 사용된 곳이 너무 많아서 놀라웠습니까? 그래도 청자가 매우 아름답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느꼈을 것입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고려 청자가 우수한 이유는 매우 뛰어난 기술로 제작을 했으며 특히 상감기법이라는 매우 독창적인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은은하면서도 맑고 투명한 푸른빛인 비색의 아름다움은 최고이며 도자기 표면의 문양 또한 매우 정교합니다. 고려청자를 통해 본 고려인들의 생활 모습은 매우 다양한 생활용품을 청자로 만들어 사용했으며 청자는 만들기도 어렵고 가치가 높아 황실과 귀족들이 주로 사용했는데 고려 황실과 귀족들이 매우 화려한 문화생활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팔만대장경을 통해 고려의 기술과 문화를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